말 있죠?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거기에다가 예제를 적으세요. 자, 우리 절대값 그래프는 안 배웠는데 한번 해볼게요. 요거가 K 나왔을 때 그 별표 밑에 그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는가 거기다 적으세요. 알겠죠? 아우 진짜 동현이 씨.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휴. 그 동현이가 저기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그 책 같은 거 없나? 쟤? 그 뭐 남은 거 그거 없어? 하나도 없어? 왜 없지? 쟤 남은 거 있지 않아?
그래서 그때 그렇게 두 번 더 시킨 거.
쟤네 1학년 중 예비 고1인데 그래? 남는 게 없나? 안녕. 아, 왜? 자, 그러면, 야, 너 졸지 말고 그러면 여기다가 이면지에다가 또 적어. 아유, 참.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갈게요. 자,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요거는 이제 뭘 의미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x-1의 절대값이 k랑 이렇게 같을 때, k 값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어떻게 달라지니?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어떻게 나온다? K에 따라서 근의 개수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럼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Y는 x-1의 절대값 이렇게 쓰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x제곱으로 할게요. 미안해요. x제곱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y는 k, 이거의 교점의 개수하고 같다라는 거죠. 근의 개수는.
맞니? 그럼 요거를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돼. 요렇게. 요렇게. 그럼 이제 우리는 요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먼저 얘부터 그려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1에 1부터 그려야 되는 거야. 자, 우리 x제곱 마이너스 1은 그릴 수 있죠? 자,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은솔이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에? <laughs> 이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왜 1콤마야? 건우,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예, 예. 다 배운 거잖아. 왜 한번 대답을 못해? 몇 콤마 몇이야? 아우, 뭐, 기억이 안 나면 어떻게 이차함수 이거 다 한 건데. 아이씨, 미래는 알 것 같고. 저기는, 조동현, 너 얘기해봐. 이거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어? 뭐라고? 뭐? 1,0? 아우, 내가 진짜. 저기는, <laughs> 아니, 진짜. 지훈이는 몇 콤마 몇이지? 그래, 0, 마이너스 1이잖아. 이게 무슨 1,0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너 자다 일어났냐? 아우, 정말. 0, 마이너스 1 아니야? 0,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 안 그래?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 안 그래? 아, 진짜, 씨. 이렇게 되겠죠? 맞아, 틀려? 근데, 자, 여기서 너네가 한 가지만 좀 알아놓으세요. 절대값 그래프가 네 가지 유형이 있어, 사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전체 절대값 붙은 유형이야. 알겠죠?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이렇게 붙잖아. 전체 절대값이 붙었죠? 이 전체 값에 붙었잖아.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그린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의 y는 0보다 작은 부분을 위로 올린다. 이렇게 알아두라고. 알겠죠? 알아놓으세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얘를 끌어올리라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밑에 있는 y가 0보다 작은 부분을 위로 올리라고. 그러면 전체 절대값의 그래프가 그려져요. 알겠죠? 알겠죠? 그럼 얘를 갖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 자, 우리는 y는 k를 이제 움직이면서 교점의 개수를 찾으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자, 여기가 1이잖아. 그러니까 k가 1보다 클 때는, 자, 여기 있겠죠. Y는 k라는 직선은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가는 직선이 되죠. 그러면 k가 1보다 크면 어떻게 돼? 교점이 두 개에서 만나는 거지. 두 개. 해가 두 개다. 그런 얘기죠. K가 1이 되면 어떻게 돼? K가 1이 되면 몇 개? 몇 개? 세 개죠. 세 개. K가 1보다 작고 0보다 크면 몇 개죠? 이렇게 그으면 몇 개? 몇 개? 네 개죠. 네 개. K가, 자, 밑에 안 보이니까 여기다 쓸게요. K가 0이면은 몇 개죠? 0이면 몇 개야? 요거잖아, 요거. 두 개. 두 개. K가 0보다 작으면 몇 개?